예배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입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무너지면 인생도 무너집니다. 봉사하느라 바빠서 예배가 점프하는 경우가 많아요. 굉장히 주의 일이 열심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귀히 여기시는 거예요. 노아가 방주문을 열고 제일 처음 한 것이 뭐예요? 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아브라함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정처 없이 다녔지만 다닌 모든 곳에 갈 때마다 그곳에 단을 쌓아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노아에게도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은 감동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배에 감동합니다. 솔로몬 하면 떠오르는 거 뭐죠? 저는 일천번제가 딱 떠오릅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 일천번제를 드렸다. 근데 일천번제 직후에 솔로몬은 하나님과 대화가, dialogue가 시작이 됩니다. 솔로몬이 원하는 것 듣는 마음, 분별하는 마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네가 구하지도 않은 부와 귀와 장수까지도 허락해 주셨다. 왜? 하나님이 감동하신 거예요. 감동하신 하나님은 전에 없었던 그 축복의 말씀을 딱 주는데, 열왕기상 3장 5절의 말씀인데요. 너는 구하라. 솔로몬에게 꿈에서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꿈이 그대로 실상이 되더라. 솔로몬의 인생 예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예배가 인생 예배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